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카메리카노입니다. 오늘은 이 녀석 이제 갖고 온 지 얼마 안 되고 처음으로 이제 가지고 왔으니까 이제 좀 한번 두드려 맞는 시간도 필요하지 않을까 해서 되게 오랜만에 가든으로 가고 있습니다. 다 왔당.
안내를 종료합니다.
가든에 도착을 했구나.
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이상 있는 건 뭐 아무것도 없고요.
네.
심지어 여기 터보라인도 깨끗하네요. 원래
안녕하세요. <laughs>
너무 깨끗한데?
깨끗해?
여기 이쪽에서도 잘 새는데 얘는 이쪽도 새는 것도 없고 냉각수도 안 새고, 예, 없어요.
새는 게 없네.
너무 잘 사셨어요, 차를.
이런 차 처음 사보는 것 같은데. <laughs>
그 위에 밸브 커버 쪽에도 잘 새는데 거기 지금 너무 깨끗하고요.
사실 그래서 오면서 아, 어디가 살까? <laughs> 그러고 왔는데,
뭐 다른 거 주행하시면서 느껴지시는 건 없으실 거 아니에요?
네, 오히려 괜찮다라고 느꼈어서.
네. 상태가 좋아요. 지금 여기 앞에 텐션 스트럿은 살짝 크랙이 있긴 한데 이거 뭐 나갈 정도의 상태까지는 아니고, 이 정도 컨디션이면 제가 봤을 때는 거의 규칙적으로 뭐 고속도로나 이런 거 타신 것 같기도 하고, 여기도 살짝 미세하게 크랙이 있는데 뭐 아직까지 이것도 교체할 정도의 상태까지는 아니고요.
아, 그런.
패드도 절반 정도 다 남아있고요.
네, 패드도 그런 반 남은 것 같더라고요.
네, 그게 답니다. 이제 없습니다.
어우, 이런 걸 사왔단 말이야?
레일도 다 잘 살아있고 뽑기 잘하셨네요.
이거는 그럼 딱히 뭐 보증보험으로 처리할 것도 없네요?
예, 지금 심지어는 여기 팔단 미션이
네.
제가 여기 아까 까봤잖아요.
네.
이 내부에서 미션 오일이 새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조차 없어요.
아, 그렇네.
예, 그냥 소모품만 하시고 타시면 될 것 같아요. 차가 전부 다 이랬으면 정비소가 먹고 살 게 없는데
아, 그렇죠. <laughs>
깔 게 없어요, 깔 게.
아, 그 정도예요?
냉각수는 변질이 시작해서 한번 갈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,
거의 뭐 국물류 정도네요, 사실상.
예, 곡물이죠, 다.
일단 와서 점검을 받았고 같이 부장님이랑 보신 것처럼 뭐 크게 문제도 없고 깨끗하고 원래라면 셀 법한 것들도 안 새고 되게 정말 괜찮은 차를 가져왔네요. 예. 차차 수리하면서 또 이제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Let's get it! 개꿀!
오늘 교체한 거 비용 나왔고, 엔진오일, 미션오일, 디퍼, 연료 필터, 냉각수 뭐 이래서 요렇게. 근데 저도 지금 이 중고차 뭐 한두 대 산 게 아니니까 사와서 계속 사와서 이런 적 처음인데, 와, 국물만 가는 거 처음인 것 같아요. 물론 이걸 내가 오래 타고 뭐하고 하면 또다시 수리비가 들고 뭐하고 하겠지만, 현재 딱 떠왔을 때 기준으로 보면 수리할 게 아무것도 없다. 당연히 시간이 지나면 고치겠지만 그래도 현재는 나름 선방을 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이렇게 아까 보신 것처럼 국물류에 관한 거 이런 거 싹 교환하고 차량에 아무 문제 없다 그러면서 이제 팀장님이나 부장님이나 놀랬죠. 이렇게 멀쩡한 차를 가져오셨다니. 저도 알죠. 이런 차 진짜 오랜만도 아니고 솔직히 처음 가져온 것 같아요. 속 편하네요. 어차피 국물류는 당연히 가지고 오면 가는 거고 항상 갈아왔고, 근데 그거를 이제 오늘 딱 일주일 만에 진행을 한 건데 만족스럽습니다. 타면서 느끼긴 했거든요. 일단 하체도 되게 좋다, 되게 크게 뭔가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이제 누유만 없으면 좀 좋겠다라는 생각도 있었고, 뭐 사실 있어도 그만이죠. 뭐 수리하면 그만이니까. 근데 사람 기분이라는 게 또 그렇잖아요. 이게 나 잘 가져왔네 라는 생각이 드는 차랑, 아 이거 또 대환장 파티구나 이런 차랑, 그런 차이? 뭐 사실 모든 기계는 고치면 똑같지만 그러다 보니 만족스러운 그런 시간이었네요. 그리고 오랜만에 박 팀장님 보니까 괜히 또 그런 생각도 들고, 아 내가 너무 안 왔나, 너무 오랜만인가, 좀 더 자주 와야겠다, 내 생각인가 그냥. 근데 진짜 이 대환장 파티가 없었다 보니 오늘 영상이 매우 짧습니다. 짧아도 뭐 어떻게 고칠 게 없는데, 뭘 고칠 게 있어야 뭐 저도 한 번쯤은 상당히 나이스한 차 이렇게 갖고 온 날도 있고 그래야죠. <laughs> 어쨌든 마음 편하게 이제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.